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TV입니다. 이번 주제는 한국 문학편으로 현민 유진오의 단편소설 창랑정기 원문입니다. 이번 순서는 창랑정기를 7단락으로 나누어 다섯 번째 내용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랑정기 다섯 번째. 안 뒤끝에는 또 마당이 있고 마당의 연에서 바로 뒷동산이다. 집 뒤 산 중턱을 잘라 기와담을 넓게 돌려 쌓아놓고 복숭아나무, 살구나무, 오얏나무, 앵두나무 등 갖은 과일나무며 수양버들, 동청, 개나리 등속을 터가 좁도록 심어 놓은 안이 뒷동산이었다. 동산 기슭에는 단청칠 벗겨진 사당채가 있었다. 나는 한참이나 사당채를 구경하다가 동산 맨 위로 올라가 보리라 생각하고 과일나무 사이 좁은 길을 올라가기 시작하였다. 그때였다. 누가 에에 하고 뒤에서 불렀다. 돌아다 보니 노랑 저고리에 이따움 치마를 입은 어제 그 소녀가 막 뒷방 모퉁이를 돌아 나 있는 곳으로 급히 오는 것이었다. 나는 몹시 반가웠으나 왜 대답만 하고 그 자리를 움직이지 않고 서 있었다. 소녀는 나 있는 곳으로 올라오더니 우리 저리 올라가 놀까? 동산 위를 가리키며 내 얼굴을 들여다본다. 응 하고 내가 고개를 끄덕이니까 그는 내 손을 붙들고 동산을 같이 올라가기 시작하였다. 너 이름이 무엇지? 내 얼굴을 들여다보며 묻는다. 김시근이. 어디 사니? 계동. 계동이 어디냐? 여기서 아주 멀단다. 이야기하면서 나는 무엇인지 모르게 포근포근한 행복을 느꼈다. 소녀하고 어디까지라도 그렇게 손을 붙들고 걸어가고 싶었다. 그리고 보니 나도 소녀의 이름이 알고 싶어진다.
넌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 하고 소녀는 어린애답지 않게 그런 것을 묻는 나를 의외로 생각했던가 방긋 웃고서 을순이란다 하고 대답한다. 나는 소녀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었다. 너 이 집 새 아주머니 동생이냐? 아니, 새 애기씨는 우리 작은 아씨란다. 나는 그 뜻을 알 수 없어 작은 아씨? 하고 재차 물었다. 지금은 새 애기씨지만 그래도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지만 나는 더 묻지 않았다. 이것도 나중에 안 것이지만 을순이는 종근형의 새색시가 시집올 때 데리고 온 교전기였던 것이다. 그러는 동안에 우리는 맨 꼭대기 담 밑까지 왔다. 담 밑은 편편한 잔디밭이었다. 우리 여기서 놀아, 응? 하고 을순이는 나를 잔디밭에 앉히고 저도 옆에 와 앉았다. 내려다보니 그 큰 집 안채 사랑채들이 큰 고래등같이 눈 아래 엎드리고 그 너머로 어제 저녁 때 내가 황홀히 내다보던 강물과 흰 모래밭 탁 트인 경치가 한눈에 보인다. 나는 을순이가 내 손을 조물락 거리는 것이 어째 부끄러워 강물은 왜 저렇게 포럴까? 강물을 가리키며 물어보았다. 강물이 그럼 포렇지 뭐 하더니 을순이는 내 옆으로 바싹 다가앉아 내 얼굴을 똑바로 들여다보며 너 몇 살이지? 7살. 누님 있니? 응. 누님은 몇 살이냐? 15살. 예쁘지? 예쁘게 생겼지? 나는 그때까지 누님을 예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으나 남한테 밉게 생겼다고 하기도 싫어서 응 하고 대답하였다. 언니는? 언니도 하나 있어. 몇 살이냐? 12살. 잘생겼니? 이렇게 너같이? 또 응 하고 대답하려는데 을순이는 별안간 두 손으로 내 양편 볼을 꼭 끼고 바르르 떤다. 을순이의 그런 행동은 나에게도 어쩐지 몸이 자지러지게 기뻤으나 한편으로는 별안간 무서운 생각이 났다. 어찌 을순이가 달려들어 때리고 꼬집고 할 것 같았다. 싫어해.
난 싫어. 나는 고개를 흔들며 손으로 내 볼을 낀 을순이 손을 때려 하였으나 을순이는 방긋방긋 웃으며 노려하지 않는다. 싫어해. 단 싫어. 나는 아까보다도 더 고개를 내저으며 우는 얼굴이 되었다. 그제서야 을순이는 손을 놓으며 아냐, 아냐, 못난이 같으니 네가 이쁘다고 그랬지 뭐 하더니 잠깐 있다가 우리 놀았다고 아무 보고도 말 말어 하고 내 얼굴을 들여다본다. 나는 고개를 끄덕여 비밀을 지킬 것을 약속하였다. 잠깐 있다가 을순이는 무엇을 생각한 듯이 아이고 찾으실 텐데 하고 벌떡 일어나며 우리 이따 또 놀아 해놓고 동산길을 뛰어 내려갔다. 을순이 내려가는 뒷모양을 보며 나는 몹시 섭섭했다. 내가 고개를 흔들었기 때문에 내려간 것 같아 후회도 되었다. 이번에 을순이가 또 그렇게 하거든 가만히 있으리라고도 생각하였다. 그러나 곧 나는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잊어버리고 동산을 뛰기 시작하였다. 지금까지 유진오의 단편소설 창랑정기의 다섯 번째 단락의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회 방송에서는 창랑정기의 여섯 번째 단락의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창랑정기를 감상하면서 수려한 산과 들이 있는 고향의 낭만을 떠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어릴 적 드넓은 벌판이 있던 풍요로운 고향의 의미가 독자 여러분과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이재희 지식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